The waste recycling equipment, which uses an optical camera to distinguish colors of circuit boards to sort out plastic pieces from stainless steel and plastic waste mixture.
광학 카메라를 통해서 이걸 연속적으로 촬영을 하게 됩니다. 연속적으로 촬영한 그 결과 그 화상이라고 할 수 있고, 이 화상을 이 안에 내장되어 있는 소프트 프로그램의 그 알고리즘을 통해서 지정하고 있는 PCB의 색상, 요 색상을 여기서 select해서 저희들 에어 노즐 제트를 이용해서 그것을 지편에다가 정확하게 맞춤으로써 PCB와 non PCB를 바켓을 분리하도록 하는 이런 공정 설비가 됩니다. 선별 순도 면에서는 90% 이상 보장할 수 있는데 수입산의 한 50% 정도 수준에서도 저희들은 충분한 그만한 어떤 효과를, 이 선별의 효율을 보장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광학 선별기를 제공할 수 있다는 게 저희들이 요번에 개발의 큰 어떤 취지가 되겠습니다.